원주 동부의 공격으로 일 쿼터 출발하겠습니다. 이승준에게 이번에는 오른쪽 석점 짧았네요. 아, 두 번의 석점이 모두 짧았습니다.
자, 전자랜드는 지금 계속해서 오펜스 리바운드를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요.
훅샷 허버트. 오른쪽 코너에서 포엘. 최근 두 경기 부진했었던 포엘이었습니다. 한정원의 와이드 오픈 석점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한정원. 역시 김주성 선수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은 동부로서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광재, 이광재 첫 석점 터뜨립니다. 박지현 거칠게 밀고 들어가다 패스 어렵게 김주성이 잡아냈습니다. 돌면서 김주성 block shot! 김상규 block shot, 파워 block shot이 나왔습니다. Post up 세 명의 수비, 반대편 크로스, 박지현의 석점 정확합니다. 박지현이 꽂아 넣습니다.
자, 지금도 가운데서의 플레이 이후에 외곽슛 찬스가 났기 때문에요. 자, 동부로서는 계속해서 안쪽에 오펜스를 시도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박지현 선수 평균 육 점을 기록하고 있고 삼, 어, 삼 점 성공률이 사십일 점 사 퍼센트. 가운데 포엘, 포엘의 이 대 일, 허버트 힐을 제치고 들어가 봅니다. 빠르게 드라이브! 수비를 끌고 가면서 또 빈 곳은 잘 보고요. 어, 허버트 힐 선수에게 정확하게 패스로 연결을 해줬습니다. 반대편에 정병국, 정병국의 중거리 슛 빗나갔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내는 이승준. 앞으로 찔러주면서 김주성, 두경민의 석점, 두경민 들어갑니다. 어, 이 두경민 선수가 지난 경기 일 쿼터에 이제 나왔었는데 오늘은 일 쿼터부터 나오고 첫 슛을, 지난 경기도 이제 첫 슛이 들어갔는데 오늘도 마찬가지군요.
그렇, 그렇습니다.
두경민.
지금 코너에서 찬스, 그리고 하프라인을 넘어온 속도가 두경민 선수가 상당히 빨랐단 말이에요. 그리고 찬스가 났을 거라고 예상하는 지점에 꼭 있거든요.
네. 더블팀 수비 뛰어들어가는 박지현에게 박지현의 슛 빠져나옵니다.
자, 반대까지 넘어와야죠.
가운데 포엘에게 가로질러 들어가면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정확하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김상규.
자, 오늘은 포엘 선수의 저렇게 어시스트가 상당히 빛을 발하는 게임이 되고 있습니다. 이 쿼터요.
네. 석점. 이번에는 빗나가는군요. 두경민. 리바운드는 포엘 쪽으로 갑니다. 서서히 들어오다가 포엘이 안쪽으로 패스 좋았네요. 앨리 패스. 김상규에게 이번에는 아이 페이크가 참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코너를 보고 있으면서요. 골밑에 찬스를 정확하게 연결을 시켜주네요.
십삼 대 십삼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가다가 두경민에게, 두경민이 파고 들어가다 다시 박지현 선수에게, 이번에 김주성에게 shot clock 삼 초 남겨두고 드라이브로 들어갑니다. 김주성.
칠 초, 육 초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 쿼터 인사이드 넣어주고 허버트 들어갔습니다. 바스켓 카운트. 이 점 이 초가 남았습니다. 네, 이 쿼터에서는 로드 선수가 전자랜드에서 투입이 됐습니다. 정영삼의 석점 빗나갑니다. 리바운드 잡아내는 이승준 쭉 밀어줍니다. 두경민 일 쿼터에 석점슛 두 개를 터뜨린 두경민 파고 들어가면서 두경민 휘젓다가 바깥쪽 잘 내줬네요. 석점으로 이어집니다. 박지현 허버트, 허버틀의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툭 쳐내면서 잡아내는 전자랜드. 점수는 이십오 대 십칠, 팔 점 차. 과감한 석점인데요. 정확합니다. 김상규의 과감한 석점 깨끗하게 빨려 들어갑니다. 김지환이 끌고 옵니다. 김지환의 패스. 파고 들어가는 정병국 좋습니다. 정병국 더블 크로스. 정병국 정병국 스크린 걸어주고 정병국이 들어가다가 다시 로드에게, 로드 가운데로 차바위의 석점. 차바위 들어갑니다. 가운데로 들어가다가 허버트. 자, 허버트 선수 이 쿼터 활약 좋습니다.
자, 동부로서는 페이스를 가져가긴 했지만요, 크게 점수차를 벌리지 못하고 있는 경기에 나와요.
이광재가 왼쪽으로 좋습니다만 건져냈느냐? 다시 잡아내는 동부 허버트! 골 밑에 버티고 있습니다.
자, 전자랜드로서는 상당히 아쉬울 거예요. 지금 수비를 성공을 시켜놓고 난 이후에 루즈 볼을 지금 캐치를 못하는 결과가 나왔어요.
네. 공격 기회 놓치는 전자랜드였습니다. 두경민의 석점 정확합니다. 세 개째
자, 안쪽에서의 플레이가 상당히 강한 팀이기 때문에요. 외곽에서 조금만 지원만 있으면 득점력 상당히 높일 수 있어요.
주고받으면서 이현호의 중거리 들어갔습니다. 아, 이현호 선수 쪽에 수비가 많이 가진 않고 있군요.
자, 지금은 디펜스에서 구멍이 보이는 모습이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타임을 부르면서요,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허버트 쉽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이번에도 어퍼엘의 수비 좋았습니다. 정병국에게 뛰어나면서 커팅! 볼! 스크린 받아서 돌아 들어갑니다. 스위치 됐고 밀고 가면서 패스할 공간을 못 찾았는데요. 어렵게 던져봅니다. 이광재. 가운데로 잘 넣어줬습니다. 중거리 슛 in and out. 리바운드 루즈 볼 잡아내는 동부입니다.
안쪽으로 로우 포스트 돌아서면서 슛 들어갑니다. 바스켓 카운트 허버트. 어, 또 한번 허버트 선수가 자신감을 보여주면서 골 밑에서 공격을 시도합니다.
자, 적시 적소에 지금 패스가 잘 들어갔고요.
힐에게 포스트 플레이 돌아서지 못합니다. 이승준에게 좋았습니다. 이승준.
자, 전자랜드는 여기서 벌어지면 안 돼요.
점차이가 벌어집니다. 중거리 후반 첫 득점 한정원. 외곽 내주고 이광재에게, 이광재 노 패스 허버트 들어가지 않습니다. 쳐낸 것을 다시 잡아내는 이승준 들어가면서 이승준 레이업 성공. 자, 이승준 선수가 리바운드 두 개 연속으로 잡아주고 또 본인이 만들어가는 점수 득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큰 점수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점수는요.
반면에 전자랜드 이번 공격으로 잘 풀어가야 되겠습니다. 많이 움직여줄 필요가 있는데요. 이현호 차바위에게 shot clock 삼 초 정도 남아있습니다. 밀어내면서 fadeaway 들어갔습니다. 차바위. 오른쪽에서의 정영삼 이현호에게 주고받으면서 정영삼의 베이스라인 점프슛 이제 들어갑니다. 정영삼의 첫 필드골.
자, 올라가는 동작에서 팔을 잡는 모습이 나오죠.
정영삼의 자유투 두 개입니다. 삼 쿼터 시간은 칠 점 이 초가 남아있습니다. 점수는 넉 점 차. 자유투 일 구 성공하는 정영삼.
자, 칠 점 이 초 충분히 공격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 반드시 양팀 다 맞고 아니면 공격이 성공이 돼야지만 되죠.
네. 하나 남아있는 자유투 정영삼. 자유투 성공률 칠십 퍼센트. 두 번째 성공. 과연 오늘도 전자랜드가 박빙의 승부를 펼칠까? 참 매경기 이런 경기 보여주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요.
그렇죠. 관중들로서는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펼쳐지지만은요. 상당히 힘들죠, 선수들은요.
네. 사 쿼터 전자랜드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주고받으면서 그러나 다시 정영삼, 이현호, 이현호 선수의 석점 빗나갔습니다. 하지만 다시 잡아내느냐? 건져내는 전자랜드. 정영삼이 오른쪽 주고 박성진 바운스 패스 러드 two-hand 덩크입니다. 이승준 돌아서면서 뱅크슛 이승준 성공하지 못합니다.
자, 조금 더 안쪽에 들어가는 플레이가 나와야 돼요. 이승준 선수는요.
차바위가 러드에게 잘 줬네요. 러드 제치고 올라갑니다. 골 밑에서 허버트 easy shot 들어갔습니다. 네. 석점! 석점! 폭발하네요! 차바위! 이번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렇죠.
중요할 때 석점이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도 로드 선수의 스크린 이후에 슛 찬스를 만들어냈거든요.
네. 차바위 오른쪽에서 어렵게 패스. 차바위 석점! 두 개 꽂아 넣었습니다!
아, 상당히 중요한 삼 점 슛이 나왔어요.
석점 두 개를 지속적으로 꽂아 넣은 차바위고요. 차바위 들어갑니다. 연속적인 득점! 연속적인 팔 득점 기록합니다. 차바위! 자, 김성의 post up 둘 돌아서면서 슛 들어가지 않았고요. 박스아웃! 포웰! 포웰이 들어갑니다. 포웰 한 명 제치고 들어갑니다. 바스켓 카운트! 보너스 one shot 리카르도 포웰! 점수는 십 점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전자랜드.
자, 중요한 순간에 자유투를 성공을 시키지 못하네요.
정병국에게 한 명 제치고 정병국의 뱅크슛! 정병국! 들어가다가 돌면서 turning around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잡아주는 이승준. 앞쪽으로 살짝 패스 김주성 득점 성공했습니다.
자, 홈 경기 상당히 귀중한 승리를 차지한다고 보여지죠?
골 밑에서 득점 좋습니다. 김상규의 득점. 자, 이렇게 되면서 마무리하게 되는 원주동부의 공격입니다. 팔 초 박지원의 슛 빠져나가면서 오 점 이 초가 남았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이 전자랜드 어려운 승부를 오늘도 펼쳤는데요. 차바위 선수의 연속 팔 득점이 나오면서 칠십일 대 오십팔로 승리를 거둡니다.
그렇습니다. 완전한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는 득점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일단 전자랜드의 상승세 계속해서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네.